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이번 주 주제가 바로 나만의 골든타임이잖아요. 골든타임이 뭘까 생각해보다가 먹고 난 후에 운동하는 시간이 저한테는 골든타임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또 오늘 어마무지한 먹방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차구자매 크로스!
크로스! 크로스!
갑자기.
역시 먹방이니까.
크로스면 어디 나타나 다. 어디든 와요.
진짜 한번 해봐야겠다. 먹을 거 앞에서. 크로스!
어디선가. 딴딴. 먹방을 찍는데 제가 빠질 수 없죠.
오늘 가는 데 되게 핫한데. 따라오세요 여러분. Follow me.
언니 배멀미 없어요? 언니 배멀미 없어요?
배멀미? 배? 배 탔구나.
그쵸. 저희 차구자매가 뭉쳤는데 그냥 아무 데서나 먹을 수 없죠. 배 하나 띄었어요.
아, 그래. 선상 카페.
우와. 야, 한강에 이런 데가 있는 줄 알았다고? 여러분, 한강에 이런 데가 있는 줄 아셨습니까? 처음 가봤는데 신세계예요. 백화점 푸드코트 저리 가라.
아, 진짜?
<laughs> 각 나라별 음식이 다 있어요. 그리고 모든 주류가 다 팔고.
와, 한강에서 시켜 먹을 필요가 없었어.
짱이야. 시켜 먹을 필요가 없었어. 진짜 태국에 온 것 같아.
타이.
현지 태국.
สวัสดีค่ะ. 언니 여기 태국이 웬일이에요?
셀캠 찍으러 왔지, 태국에.
저도 언니 국물이 따라왔어요, 사실.
이거 한번 하자. 잠깐만.
19점.
우와.
쟤 봐봐. 손 봐봐.
37점.
몸을 안 써.
아니,
딱 손만 쓰잖아. 아니, 팔만. 대박이다.
아, 팔 힘이 좋나 봐. 언니, 이 정도 했으니까 빨리 먹어요.
자, 여러분. 실루엣이 다 먹었을 것 같은데.
뭘까?
와, 우와. 설마. 저걸 다 먹었다고?
스시, 사시미, 관자 파스타, 피자, 커리, 티본 스테이크, 꼬치, 생선.
그 다음에 나. 먹을 나. <laughs> 준비된 사람이 있어야지.
아니, 그 저게 2인분은 아닌 것 같은데.
그니까.
나 언니 뭐 어디냐? 그 거시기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영국 안 잠깐만.
여행 안 가도 돼. 왜? 내 눈 봐봐, 잠깐만.
왜?
어떡해 이거? 어떡해요? 이거 뭐야? 너 누구니?
우리 오늘 벨트 바지 풀자.
관자 파스타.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
피자도 우아하게 먹네요.
우와.
저는 언니 죄송해요. 우아하게 못 먹겠어요.
그건 뭐야? 피자. 시금치 피자. 우아합니다. 차우와.
관자.
너무 행복해.
아, 친구야.
태연이 거다.
입모양 약간.
그렇게 먹으면 더 맛있나?
먹다가 발견한 거예요.
이렇게?
무슨 맛이지?
아, 이게 느끼는 거야?
네. 햄스터 같아.
똑같은데?
햄스터 같아.
어.
남산이라는 맥주 샘플러에 조금만 먹을게요.
느낌대로.
아, 맥주 먹고 싶다.
응! 맛있어.
3번 피치 에일. 저같이 술 잘 못 먹는 애들 좋아할 맛이에요.
진짜? 채연이가 좋아할 것 같아. 채연아, 너에게 추천할게. 이 피치 에일.
그럼 일로 와. 얼른 와.
가요, 우리.
<laughs> 참, 뭐 이런 자켓도 벗어.
진짜 잘 드신다, 다들.
말도 안 하고.
그걸 쳐다도 안 봐. 진짜 각자 음식만 봐.
아니, 언니.
짱이다. 원래 이렇게 먹다가 얘기하고 막 이래야 되는데 진짜.
먹고 얘기하면 되니까. <laughs>
아니, 그리고 저때 먹는다고 못 봤는데 저 왜 저렇게 불쌍해 보이죠? <laughs> 머리 되게
머리는 뭘 또 이렇게
주막에서
나도야.
싱프 보고 있나? 나는 랍스타 먹는다. 아, 아프대. 아, 아프대.
그러면서 먹을 거잖아. 어, 아프대. 이렇게 먹을 거잖아.
아우, 맛있다.
아이고, 맛있네.
국물에 찍어서.
어떡해.
진짜 맛있어. 진짜 잘 먹는
아, 진짜 쫄깃하고 맛있다.
와.
왜 차구자매인지 아세요? 음식이 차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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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도 차지 않아요.
어? 괜찮다.
괜찮다.
차고, 차고, 차지 않아요.
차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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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지 않아요.
되게 좋다. 그러니까. 분위기도 좋고, 먹을 것도 맛있고.
또 먹어? 또 먹어? 또.
밥배가 여기 있다면 디저트는 이쪽에 있어.
뒤쪽에 있죠.
뒤로 넣으면 되니까.
<laughs>
진짜 맛있어. 진심으로.
저의 골든타임입니다. 디저트 배. 저는 고향이 부산이니까 바다를 자주 보잖아요. 근데 서울 와서 남자친구 같잖아.
얼음.
손.
잘 어울린다.
아, 진짜 웃겨.
우리 사랑하게
사랑하게 해주세요.
언니, 여기 묻었잖아요.
여러분.